3곡에 35억, 영탁, 충격의 컴백 프로젝트, 소속사까지 포기한 진짜 이유는? 지난 몇 달간 조용하던 트로트 스타 영탁이 전례 없는 35억 원 규모 컴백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그러나 이 프로젝트의 윤곽이 드러나면서 대중은 물론 연예계 안팎까지 충격에 빠졌다. 그의 소속사마저 중도에 손을 뗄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무엇일까? 3곡에 35억, 초호화 프로젝트의 전모. 올해 초, 약 1년간의 공백기를 끝낸 영탁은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하고 대담한 방식으로 대중 앞에 돌아오겠다는 결심을 굳혔다. 단순한 컴백이 아니라 음악 인생 전체를 건 일종의 선언이자 실험이었다. 바로 단 3곡으로 구성된 컴백 프로젝트에 35억 원이라는 상상 초월의 제작비를 투입한 것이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은 물론 업계 관계자들까지 충격과 기대 속에 숨을 죽였고, 무슨 일이 벌어지려는 걸까? 라는 궁금증이 연예계를 감쌌다. 하지만 이 프로젝트의 실체는 겉으로 보이는 화려함 그 이상이었다. 영탁이 진짜 바랐던 것은 대중의 환호가 아닌 자신이 그리는 예술의 극한에 다가가는 것이었다. 기존의 형식과 틀을 거부하고 음악 그 자체로 새로운 언어를 창조해내려는 집요한 도전. 그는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돈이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음악을 통해 제 자신을 극한으로 밀어붙이고 싶었어요. 그 한마디 속엔 대중의 기대와 상업적 성공보다 더 깊은 고민과 열망이 스며 있었다. 영탁은 단지 돌아온다는 사실을 넘어 스스로를 깨부수고 다시 태어나려 하고 있었다. 그리고 그 모든 시작이 바로 이 3곡의 35억이라는 믿기 힘든 숫자에서 비롯된 것이다. 비밀리에 체결된 손글씨 각서 위 정체. 이번 프로젝트에서 가장 충격적인 사실은 모든 계약이 소속사를 통하지 않고 영탁 개인의 명의로 진행되었다는 점이다. 그가 철저히 기획부터 실행까지 혼자 주도한 이례적인 행보는 단순한 독립성을 넘어선 고립된 창작의 선택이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 모든 계약이 이메일이나 공식 문서가 아닌 별표 별표 본인이 직접 손으로 쓴 자필 각서를 통해 이루어졌다는 점이다. 현대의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거의 찾아보기 힘든 방식으로 그는 아날로그의 방식을 택하며 스스로를 계약의 무게 아래에 묶어버렸다. 해당 각서에는 일반적인 계약서에서는 보기 힘든 극단적인 조항들이 포함되어 있었고, 이를 입수한 업계 관계자들은 하나같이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모든 손해는 아티스트 개인이 책임진다. 창작 과정에 일체의 외부 개입을 허용하지 않는다. 이 두 문장은 단순한 계약 문구를 넘어서 마치 하나의 예술 선언문처럼 읽힌다. 즉, 그는 이 프로젝트에 있어 어떠한 외부의 간섭도 허용하지 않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드러낸 것이다.
그 결과 영탁의 기존 소속사는 오랜 논의 끝에 공식 입장을 내놓았다. 영탁의 예술적 의지를 깊이 존중하지만 회사 차원에서 이 프로젝트의 리스크를 감당할 수 없습니다. 이 한마디는 단순한 결별 선언이 아니었다. 그것은 동시에 한 아티스트가 전례 없는 방식으로 스스로의 길을 선택하고 모든 책임을 짊어지며 혼자의 이름으로 세상과 맞서겠다는 각오를 공식화한 순간이었다. 소속사가 손뗀 진짜 이유는 음악이 아니었다. 겉으로는 단순한 예술적 견해 차이로 보였지만 실제로 그 이면엔 더 무겁고 민감한 문제가 도사리고 있었다. 단순한 스타일이나 방향성의 갈등이 아닌 아예 손대기 힘든 내용 자체의 문제였던 것이다. 영탁이 이번 프로젝트에서 작업한 세 곡 중 한 곡은 단순한 사랑 노래도 감성 발라드도 아니었다. 그 곡에는 누구도 예상치 못한 정치적 은유와 사회 비판적 메시지가 담겨 있었고, 듣는 순간부터 불편함과 진실 사이에 팽팽한 긴장감이 흘러나왔다. 일부 방송사 내부에서는 이 곡이 심의를 통과하지 못할 가능성을 조심스럽게 언급했고, 소속사 역시 내부 검토 끝에 이 프로젝트는 예상보다 훨씬 더 큰 사회적 파장을 일으킬 수 있다는 결론을 내리게 되었다. 결국 그들은 예술성과 파급력 사이에서 갈등하다 현실적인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으로 보인다. 처음엔 그저 실험적인 프로젝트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곡을 듣고 나서야 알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컴백이 아니라 누군가의 목소리를 대신해 외치는 선언에 가까웠습니다. 전 프로젝트 A&R팀 관계자, 소속사가 발을 뺀 건 영탁의 예술이 위험했기 때문이 아니라 그의 메시지가 너무나도 솔직하고 직설적이었기 때문이었다. 이 곡은 감정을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현실을 드러냈고 그 현실이 너무나도 명확해서 오히려 모두가 피하고 싶었던 것이다. 예술이 진실을 말할 때 그 진실이 얼마나 불편한지 영탁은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 스스로 증명하고 있었다. 세 편의 뮤직비디오, 영화 수준의 연출. 이번 프로젝트의 정점은 단순히 음악이 아닌 그 음악을 시각으로 풀어낸 세 편의 뮤직비디오다. 그러나 뮤직비디오라는 단어로는 이 작업을 완전히 설명할 수 없다. 영탁은 이를 단순한 홍보 콘텐츠가 아닌 하나의 독립된 예술 작품으로 승화시키고자 했다. 그래서 그는 뮤직비디오가 아닌 단편 영화 형식의 3부작 시네마 프로젝트로 접근했고, 연출에는 칸 영화제 초청 이력이 있는 감독을 직접 섭외했다. 촬영은 일본, 파리, 서울, 전혀 다른 분위기와 문화가 공존하는 세 도시에서 동시에 진행되었고, 각 도시의 감성과 메시지가 곡의 주제와 절묘하게 맞물리며 화면 속에 살아 숨쉬었다. 각 영상은 단순히 곡을 이미지화한 것이 아니라 그 속에 상징과 은유, 정서와 서사가 가득 담겨 있다. 무명은 화려한 무대 뒤에서 점점 잊혀져가는 한 예술가의 내면 독백을 담아낸 작품으로 파리의 골목과 무채색 톤을 통해 침묵 속에 울리는 자아의 외침을 시각화했다. 손은 권력과 야망의 거래를 은유한 곡으로 일본의 전통의식과 현대적 배경을 오가며 인간이 악수로 주고받는 무언의 약속과 그 대가를 날카롭게 포착한다.
비가 온다는 서울의 어두운 골목, 혼자 남은 연습실, 빗속 무대를 배경으로 펼쳐지며 끝끝내 무대를 포기하지 않는 아티스트의 고독한 투쟁과 희망의 불씨를 그려낸다. 이 영상들은 단순한 감상의 대상이 아닌 보는 이로 하여금 생각하게 만들고 무언가를 꿰뚫는 감정의 여운을 남긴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프로젝트를 단순한 컴백이 아닌 하나의 예술 선언이자 영상시적 실험이라고 부른다. 음악과 영상이 서로를 증폭시키는 이 놀라운 시도는 아마 한국 대중음악계에서 쉽게 다시 볼 수 없는 전례 없는 도전일지도 모른다. 팬덤의 반응, 그리고 언론의 침묵. 영탁의 파격적인 컴백 프로젝트가 세상에 드러나자마자 팬덤은 즉각 반응했다. 그들은 기다림의 끝에서 만난 그의 결단에 박수를 보냈고 곡 하나, 영상 하나가 공개될 때마다 온라인 커뮤니티는 찬사와 감탄의 물결로 들끓었다. 이것이 진짜 아티스트의 귀환이다. 상업성이 아닌 예술로 말하는 용기에 감동했다는 반응이 줄을 이었다. SNS에는 자발적인 해석과 공유가 이어졌고 해외 팬들까지 영어 자막을 만들어 퍼뜨리며 자발적인 확산 현상이 벌어졌다. 그러나 정작 대형 방송사들과 주요 언론은 이례적으로 완벽에 가까운 침묵을 유지하고 있다. 보도자료조차 받아주지 않는 분위기, 어떤 프로그램도 출연을 논의하지 않는 이상한 정적, 오히려 프로젝트가 세상에 공개될수록 미디어는 점점 더 조용해졌다. 이런 흐름은 단순한 우연으로 보기 어려웠고 팬들은 곧바로 의문을 제기하기 시작했다. 이건 무언가 보이지 않는 힘이 막고 있는 것 아닐까요? 왜 그의 목소리는 이렇게도 조용히 무시되듯 흘러가야 하죠? 일부 네티즌들은 곡의 사회적 메시지와 비판적 시선이 기득권의 불편함을 안겨줬을 가능성을 제기했고, 일각에서는 실제로 보도자재 요청이 내부적으로 오갔다는 소문까지 흘러나오기 시작했다. 무엇보다 섬뜩한 건 그 어떤 부정적 논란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작품이 철저히 외면당하고 있다는 사실 그 자체였다. 이 침묵은 단순한 무관심이 아니다. 그것은 마치 누군가가 들어야 할 이야기를 듣지 못하게 하려는 조용하고 치밀한 검열처럼 느껴진다. 그리고 이 침묵 속에서 영탁의 메시지는 오히려 더 선명하게, 더 멀리 퍼지고 있다. 아무도 말하지 않지만 모두가 알고 있는 진실, 그것이 지금 대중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지고 있는 중이다. 7월 공개, 진짜 리스크를 감수한 컴백. 영탁의 3.5억 프로젝트는 현재 마무리 편집 단계에 있으며 2025년 7월 말 정식 공개될 예정이다. 그는 자신의 SNS를 통해 단 한마디만을 남겼다. 지금까지의 영탁이 아닌 나의 진짜 이야기를 들려줄 시간입니다. 이 프로젝트가 성공할지 혹은 연예계 최대의 무모한 도전으로 남을지는 아직 아무도 모른다. 하지만 확실한 것은 하나다. 이 컴백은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영탁이라는 사람의 진심 그 자체라는 것이다. 여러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과 공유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 테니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